오른쪽 그림과 같이 수평인 지면에 수직으로 서 있는 전봇대가 있습니다. 이때 지면과 삼십 도의 각도로 햇빛이 비추고 있는데요. 햇빛이 여기 있다면 쭉 내려와서 삼십 도로 비추고 있는 상황이 된 거죠. 근데 생긴 그림자의 일부가 지면과 육십 도의 각을 이루는 두 개 경사면 때문에 꺾이게 됐대요. 그러니까 요만큼이 꺾인 거야. 지면에 생긴 그림자의 길이는 십 미터고요. 두 개 경사면에 생긴 그림자의 길이가 일 미터일 때 우리는 전봇대의 높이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. 자, 요 문제는 어떻게 풀 거냐면 요거를 있잖아. 따로 크게 옮겨가지고 한번 그려볼게요. 그래서 전봇대의 높이를 요렇게, 그 다음에 십 미터의 그림자의 길이를 요렇게 놓을 거고, 그 다음에 일 미터는 요 정도로 꺾여 있다라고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요 상태에서 우리가 더 봐야 될 게 있어요. 뭐냐면 여기 앞에서 삼십 도의 각도로 햇빛이 비추고 있다. 얘를 써먹어야 돼요. 요 각도를 써야 되기 때문에 연장을 해가지고 햇빛이 여기서 비추고 있다면 쭉 지면까지 가는 상황을 만들어 본 거죠. 그리고 여기도 연결합니다. 쭉 연결해줘. 다시 한번 쭉 연결해서 여기도 이렇게. 자, 이렇게 되면 어디가 삼십 도가 된 거냐면 요만큼이 삼십 도가 된 거예요. 삼십 도 체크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두 개 이루는 각도, 여기는 육십 도죠. 그럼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게, 아, 여기는 수직이구나, 구십 도가 되는구나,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요만큼도 구십 도가 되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러면 선생님 이름을 줄게요. A, B, C, 그리고 여기를 D, E라고 놔볼게요. 자, 요 상태에서 또 알 수 있는 거는 요만큼의 길이가 십 미터라고 알려줬고요. 그리고 디이의 길이는 일 미터라고 알려준 상황이죠. 자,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건 뭐 있습니까? 여기에 있는 직각삼각형, 요거를 가지고 자, 길이를 구해볼게요. 여기서 이미 삼십 도라고 기준을 줬잖아요. 그러니까 삼십 도, 육십 도, 구십 도면 특수각을 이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. 그럼 여기는 일의 비를 갖고 얘는 이의 비를 갖고 여긴 루트 삼의 비를 갖게 되죠. 그럼 씨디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이 미터가 되겠네요. 여기까지 체크. 그리고 우리가 써야 될 거, 지금 구하고 싶은 게 어디냐면 전봇대의 높이잖아요. 그럼 에이비의 길이에요. 예, 요거 쓸 거고, 그다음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거 삼십 도 있고 직각삼각형 에이비씨 크게 보면 비씨의 길이를 알고 에이비를 구하고 싶어. 그럼 뭐 쓰면 돼요? 탄젠트를 이용하면 되죠. 탄젠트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? T를 요렇게 그려줍니다. 이렇게 쭉, 쭉 이렇게 그려주면 되죠. 그럼 밑변분의 높이가 되니까 요거 가지고 식을 만들어주면 탄젠트 삼십 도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? 요 밑변은 십하고 이 더하니까 십이가 될 거고, 그 다음 내가 구하고 싶은 에이비의 길이 써주면 되죠. 탄젠트 삼십 도는 삼분의 루트 삼이에요. 그럼 십이분의 에이비가 삼분의 루트 삼이 될 거고요. 양쪽에 십이만 곱해주면 되죠. 따라서 에이비의 길이는 사 루트 삼이 됩니다. 그래서 내가 구하고 싶은 전봇대의 높이는 오 번이 되겠네요.